이번엔 닷밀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닷밀. 이름이 좀 특이하죠? 어, 다음 주 수요일이죠. 십일월 십삼일 날 상장을 하네요. 어, 다음 주에는 보시면은 이제 다 단독 상장이에요. 네. 하지만, 어, 최근의 분위기로 봤을 때 뭐 단독 상장을 해-, 한다고 해서 뭐 뾰족한 수는 없죠. 닷밀은 이제 이머시브 영상을 제작하는, 어, 그런 기업이에요. 이머시브라는 거는 이제 실감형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사방에서 이렇게 영상을 이제 프로젝션을 쏴, 쏴주는, 어, 그런 이제 실감형 콘텐츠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공모 가격은 이제 만 삼천 원으로 정해졌고 공모 금액은 백오십억. 어, 그리고 수요 예측 그 청약 경쟁률은 백십 대 일. 역시 저조합니다. 역시 저조한데 이제 기관 경쟁률은 천 대 일이 나와서 이건 양호하죠. 그래서 한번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처음부터 아, 이게 뭔가 예술적인, 에, 그런 업에 종사하는 기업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게 다 이제 실감형 콘텐츠죠. 여러분들이 뭐 이걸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런 공간에 사람들을 이제 모아놓고 예전에 그 아이맥스 영화 그거랑 이제 비슷한 거예요. 근데 요거는 사방에서 이제 프로젝션 빔을 쏴가지고 마치 내가 이제 딴 세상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이제 느낌을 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대충 이런 이제 영상 관련, 이머시브 영상 관련 사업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이알 자료도 보시면, 어, 굉장히, 어, 디지털 영상 쪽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새로운 차원의 몰입형 경험. 그 이머, 이머시브라는 뜻이 그 몰입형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기업들의 어떤 행사라든지 어떤 정부의 어떤 행사, 뭐 평창 올림픽 같은 거죠. 예, 그런데 보면은 이제 이렇게 굉장히 큰 규모로, 어, 영상이 이렇게 시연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퍼런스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딱 봐도 아시겠죠? 네, 그렇게 큰 돈은 못 번다라는 거를 아, 좀 읽어보시면 알 거예요. 물론 이제 그러니까, 아, 상장을 하려고 하는 거겠죠. 여기 뭐 사실상, 아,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건 아니죠. 이게 뭐 우리만 이 기술을 갖고 있다, 뭐 독보적인 기술 그런 걸 갖고 있는 쪽은 아니고, 뭐 반도체, 뭐 에이아이 이런 섹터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테마를 편승해 가지고 이 주식이 뭐 향후에도 시세가 난다든지 하는 거는 좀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어, 예전에 이제 메타버스라 그래가지고 메타버스라는 그 메타 이름만 붙으면은 떡상을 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메타버스는 이제 뭐 완전히 죽어버렸죠. 죽은 섹터예요. 그리고 뭐 메타버스하고 뭐 비슷하죠. 이것도 비슷한데 앞으로도 테마 편승은 좀 힘들 거다. 뭐 여러분들 여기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몇 군데를 가봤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막 광고는 되게 화려하게 해요. 막 마치 뭐 어, 이쪽에 와 있는 듯한 뭐, 예, 그렇게 광고는 하지만 실제로 가서 이거를 경험을 해보면 생각보단 그렇게 막 대단하진 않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별게 없어요. 막, 아, 내가 대단한 체험을 했다 이런 생각은 안 들고, 어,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요. 이런 데는 영화보다도 이제 가격이 비싸서 좀 비싼 돈을 주고 좀 돈 아깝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그 현장에서의 예, 관객들의 반응도 예, 좀 시큰둥? 시큰둥한 반응이었고요. 일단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사람들이 잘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도 있고, 사실 이 닷밀 같은 경우에는 비투비나 비투지를 많이 하죠. 그래서 기업들의 행사라든지 어떤 정부의 큰 어떤 공식 행사 같은 거, 그런 거하고 많이 관여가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호재라고 하면은 뭐 딱 한 가지입니다. 기관 경쟁률이 천 대 일이다. 예. 나머지는 뭐 호재라고 할 만한 것도 없고 별로 관심이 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닷밀 같은 경우에는 어, 시초가가 한 만 오천 원 근처에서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공모가는 만 삼천 원이죠. 한 십오 퍼센트 이제 떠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이제 이 회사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좋아서가 아니고, 어, 상대적으로 그 공모 금액이 적습니다. 백오십억이에요. 그 전날 이제 상장하는 그 노머스 같은 경우에는 뭐 삼백오십억인가 그렇죠. 여기 보시면 노머스는 삼백사십억이에요. 닷밀은 뭐 그 절반도 안 되죠. 백오십억. 그러니까 상대적으로는 어, 노머스보다는 가볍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역시 이제 빠질 거는 거의 뭐 기정사실이고요. 예, 가장 무서운 거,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거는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진짜 펀더멘털 그 재무제표 엉망이고 진짜 잡주 중에 잡주들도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런 종목들은 주기적으로 시세가 나요. 주기적으로 시세가 나거든요. 그 종목, 그 회사가 좋아서가 아니죠. 근데 그 회사가 좋든 안 좋든 이런 걸 떠나서 관심이 없는 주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외 섹터죠. 소외 섹터. 아무 뭐 어떤 테마가 없어요. 그러면은 뭐, 예, 향후 어떤 시세 같은 거는 뭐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닷밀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좀 가벼운 편이에요. 그래서 한 만 원 정도 이제 오게 되면은 음, 그래도 좀 단타 물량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이지만은 장중에 먹을 자리가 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 공모주 신규 상장주 시장이 마냥 빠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시 어, 신규주 열풍이 불기 전까지는 이렇게 게릴라식으로 시초가에서 이제 무서워서 못 들어가니까 게릴라식으로 빠졌을 때 약간 좀 낙주매매식으로 저가 매수, 어, 물량이 좀 들어올 가능성도 있어요. 아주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만 원 먹고 한 만 이천 원 정도에서 또 다시 빠지겠죠.
이거 닷밀 같은 경우에는 만 원대를 무조건 뺄 것 같아요. 예, 깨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 팔천 원 정도까지 오면 이제 한 이 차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또 빠지고요. 그래서 종가 같은 경우에 한 칠천오백 원 선. 옛날 같으면 뭐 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냥 우습게 넘어갔지만 지금은 이제 신규 상장주, 공모주 시장이 역대급으로 지금 가라앉아 있어요. 다운이 돼 있기 때문에 뭐 공모가 대비해 가지고 삼, 사십 퍼센트 빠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일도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이것 또한 칠천오백 원까지 예, 보지 않을까. 좀 부정적인 전망이지만 아, 중간중간에 예, 뭔가 좀 그 지지가 느껴진다면은 한번 좀 들어가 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예, 않겠습니다.